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저는 구독돌입니다. 예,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 온도도 뭐 거의 이십육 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서 올해 처음 또 하복을 요렇게 챙겨 입었습니다. 다르죠, 여러분들? 예, 찰랑찰랑 하이마. 지금은 조금 춥습니다. 바람이 불고 아직 온도가 안 올라서. 예, 넓은 토지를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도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주말 농장하기에도 딱 좋습니다. 길 잘 물고 있고요. 앞쪽으로 천이 흐릅니다. 청량천이 흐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평수가 여러분들 원하시는데, 아, 나는 너무 크다, 반만도 구입이 가능하다라는 거. 예, 지금 두 필지처럼 보이지만 한 필지입니다. 예, 뒤에 걸 사도 되고 앞에 걸 사도 되고 그렇습니다. 길 잘 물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고, 도심 속에 위치한 토지라는 거 여기까지 설명을 드립니다. 영상 처음 보셨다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매물이 궁금하시면 좌측 상단에 매물번호 나오죠? 편안하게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전국에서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시면은요. 그럼 여러분들 주변 풍경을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여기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청량읍 개곡리 지목답 도시지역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개발 제한구역이라는 거 사전에 말씀드립니다. 예, 면적 같은 경우는요, 천오백십육 평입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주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아파트 대단지 보이시죠? 예, 저기가 청량입니다. 아파트 대단지가 계속 들어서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앞에 산 보이시죠, 여러분들? 저 철탑 보이는데 그 뒤쪽이 테크노 산업단지예요. 그리고 이쪽 앞에 집 보이시죠? 여기 길 따라서 쭉 올라가면은 울산 구치소 있고 문수경기장까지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차량, 차량이 되게 많이 이동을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서 청량 아이씨까지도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부산 내려가는 지방도도 잘 붙어 있기 때문에 교통편이 왔다 갔다 하면서 주말 농장 하기엔 딱 좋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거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보면은 두 필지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나는 요 뒤에 것만 사고 싶다도 구입이 가능하고 전체를 구입을 하셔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자, 길 요렇게 잘 물고 있습니다. 길 옆쪽으로 해서 수로 붙어 있죠. 그리고 이쪽 옆에 복개돼 가지고 농기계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그 다음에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 자, 저 위에 차 되어 있죠. 예, 저기서 이제 복개돼 가지고 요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앞에 수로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확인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옆에 우사 있습니다. 우사 있는데 현대식으로 해갖고 냄새는 많이 나지 않는다라는 거 사전에 말씀드립니다. 근데 여러분들 농사 짓는데 우사 옆에 있으면 좋아요. 왜? 걸음 그냥 받기 진짜 편하니까. 예, 그런 이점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단점 말고. 여기다 농막 하나 지어놓고 왔다 갔다 하면서 농하기는 딱 좋다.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요거 한 필지만 구입하셔도 괜찮고 두 개 전체를 구입하셔도 괜찮다라는 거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여기가 원래 개곡리 원래 기존의 주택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여기 길에서 이렇게 나가면 여기서 다리 넘어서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면은 여기에 유명한 민물 장어집이 있죠. 예, 웬만하면 울산 분들 거의 다 아실 겁니다. 민물 장어집 앞쪽에 위치한 토지라는 거. 주변 이렇게 둘러봐 드릴게요. 집 앞쪽에 천 흘러내려갑니다. 이거 청량천이에요. 예. 그리고 요 부분에 저쪽에 제방 부분 이제 보상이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여기 차량이 진입할 수 있게 세면 포장까지 다 해서 끝나는 게 여기까지가 끝나요, 여러분들. 예, 여기까지. 그럼 뒤쪽으로 해서도 들어올 수 있게 추후에는 그렇게 된다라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보셨죠, 여러분들? 네, 이렇게 보시고 혹시라도 궁금한 거는 아시죠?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돼요. 그럼 저는 오늘 여기 울산광역시 울주군 청량읍 개곡리에서 여러분들께 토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영상 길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